아바 레켄데르 브로스타 안달라 켄다라 브로스타 말아드리아 안다라 여토토라 켄다라 비온다라 켄다라 비오시다라라라 인데레 비올라 타라 아란데라 보로나라 비오시아라바 에칼라칼라콜로 너러보로나라바라 세켄더라 보로시아나나라야 탈라 켄다라 브로스토 콜로 콜로 켄데레 비오시아라바바. 아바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위대하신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경배드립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슈아 하나님, 저의 이름 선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바 아버지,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비전들, 그리고 예슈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보여주셨던 모든 비전들을 저는 믿습니다. 아버지, 지금 하늘에 행성들이 떠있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아버지, 두 개의 달이 떠있는 것을 저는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두 개의 달 외에도, 예외도, 이외에도 더 많은 달들이 아버지 떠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아버지 메시지 전합니다. 이 헛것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진리만을 말하게 해주시고 아버지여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를 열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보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준비하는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이 되기를 저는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진정으로 예슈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아버지 사랑하고 경외하고 섬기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아버지 날마다 순간마다 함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마시고 반드시 기록하여 주시며 예슈아 오실 때에 그들의 이름을 아주 크게 불러주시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정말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제 곧 아주 곧 예수 하나님께서 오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시간 예슈아의 피의 보혈로 시작부터 끝까지 덮어주시기를 기도드리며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입니다. 온타리오 캐나다 Eastern Time 아홉 시 삼십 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창조주 야훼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방문하셨습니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창조주 야훼, 한, 야훼 성령 예슈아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거룩한 창조자이시며 거룩하신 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과 어제, 오늘, 내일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 이 지구촌 구석구석에 그리고 작은 새의 둥지 속에서도 또한 땅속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한 바닷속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주에는 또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영적인 세상과 이 세상과 어제, 오늘, 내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말씀으로 순수 천상의 언어, 방언, 이 언어가 전 세계, 공기 중에, 땅 속에, 우리들의 몸속에, 그리고 새들의, 새들 속에, 그리고 또한 나무의 꽃에, 공기 중에, 또한 토양 속에, 또한 우주 밖에, 우주에, 또한 어, 바다 속에, 물 속에, 공기 속에 전부 다 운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쓰리디, 쓰리디 버전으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며, 어제, 오늘, 내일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사람들의 중심이 얼마나 순수한지, 사랑이 많은지, 그리고 질투와 욕심이 많은지, 어, 의심이 많은지, 어, 배신을, 배신이 많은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단 일 퍼센트의 변명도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 지금 chemtrail이 그냥 태양 왼쪽에서 지금 쫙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우. 자, 지금 여러분들은 아주 낮은 구름들을 보고 계시고, 그리고 태양 뒤편에 커다란 행성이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 그냥 이 순간 딱 잡혔습니다. 자, 지금 chemtrail이 아주 미친 듯이 쫙 올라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그냥 그대로 찍혀버렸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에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일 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다. 이 번, 날마다 supermoon super해를 보고 있다. 삼 번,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사 번, chemtrail, C H E M T R I L, chemtrail을 아주 전 세계적으로 이십사 시간 밤과 낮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미국, 영국, 뭐 독일, 일본, 한국, 뭐 전 세계, 캐나다, 뭐 전 세계적으로 이십사 시간 밤과 낮 전 세계적으로 아주 미친 듯이 부르고 있습니다. 달이 빙글빙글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행성들 속에 어, 행성들은 하얀색 행성, 붉은색 행성, 초대형 빨간색 행성, 메탈릭 칼라의 디스크처럼 생긴 어마무시하게 큰 행성이 있는데 태양 뒤편에서 이백팔십 광년 떨어진 곳에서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들은 평범한 사람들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정확한 이것이 도대체 어떤 존재들인지, 니비루와 그리고 행성들에 대한 존재, 존재들이 어떠한 존재들인지 창조주 야훼 성령 예슈아가 아닌 이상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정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눈앞을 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이제 하늘을 보시게 되고 어, 하늘의 징조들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계셔야 되고 어, 볼 수 있습니다. 눈앞을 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하늘을 들어보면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휴대폰으로, 카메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삼성폰입니다. 어, 태양을 찍어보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어, 태양 뒤편의 행성과 그리고 니비루와 이러한 것들이 찍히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찍히고 있습니다. 이제 아주 곧, 어, 하얀색 행성을 생눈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메라를 들어가지고 하늘을 찍게 되면 행성들이 찍힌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구름, 낮은 구름을 보고 있는데 이 구름은 덩어리 구름이 나무 높이까지 올라, 나무 높이까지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 년 팔월 십육일 저는, 어, 구름 비전을 보았, 보았습니다. 어, 이 구름들은, 덩어리 구름들은, 어, 나무 높이까지 내려오게 될 것이며 그때가 되었을 때 지구에 엄청난, 아무도 모르는 그 시간에 엄청난 대기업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어, 어, 지금 잡음이 좀 많이 많아졌기 때문에, 어, 아무튼, 어, 여러 가지로 영적으로 방해를 많이 합니다. 자, 지금, 어, 이렇게 구름이 지금 아주 많이 내려왔는데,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시점에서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신다는 것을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자, 지금 하늘에 아주 수상한, 어, 달들이 많이 떠 있습니다. 달도 아닌데 별도 아닌데 달보다는 작고 별보다는 큰, 어, 자기네들끼리 알아서 초승달도 되고 반달도 되고 이런 이상한 달들이 있습니다. 한두 개가 아닙니다. 뭐 네 개, 다섯 개 막 계속해서 지금 보이고 있는데, 어, 낮에는 아주 수상한 해들이 떠, 뜨고 있고 밤에는 아주 수상한 달들이 뜨고 있습니다. 이 달들은 바로 어, 하얀색 행성 속에 달들이 있는데 그 달들이 어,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태양 뒤편에 약 이백팔십 광년 떨어진 곳에서 니비루와 행성들이, 그 행성들의 숫자는 아주 많다고 합니다. 자, 행성들이 지금 아주 미친 속도로 지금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어, 움직임이 스스로도 빙글빙글 돌고 있지만 어, 움직임이 엄청나게 빠르고 그 속에 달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하와이, 어, 천체 관측소에서 하와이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관찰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일반 카메라로 사람들이 지금, 어, daytime 해의 장면들을 타임랩스로 지금 찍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어, 장면들이 찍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아주 수상한 달들의 정체는 바로 하얀색 행성 속에 있는 달들이고 한 개가 아니고 아주 여러 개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늘에 행성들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휴대폰을 들어서 빨리, 어, 태양을 찍어보세요. 여러분들은 하늘에 떠있는 행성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저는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슈아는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예슈아, 예슈아는 창조하다, 파괴하다, 구원하다, 알다, 지식, 경험하다, 어, 창조주이십니다. 예슈아를 믿는 진정한 믿음, 진정한 회개, 진정한 사랑, 올바른 행실이 없으면 천국 구경하지 못합니다. 예슈아는 진짜 하나님이시며 사람들이 겉모습에 얼마나 화장을 많이 하고 교회에 오십 년을 앉아 있어도 그 중심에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질투가 많은지, 음란한 음심이 많은지, 어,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지 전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교회에 오십 년 앉아 있는다고 해서 천국 구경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은 진정한 예수를 믿는 진정한 믿음, 그리고 진정한 회개, 올바른 행실과 가슴 속에 심장 속에 진정한 사랑, 신실하고 진실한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 전부 다 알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진정한 회개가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고 하나님과 인간관계 회복이 안 됩니다. 하나님 그 사람의 중심을 전부 다 알고 계십니다. 진정한 회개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행동도 동반이 되어야 하며, 진정한 회개를 하기 시작하면 가슴 속에, 어, 덩어리져 있던 많은 죄와 죄책감과, 어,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과 쓴뿌리, 어, 그리고 질투하는 마음, 욕심, 우상, 모든 것이 다 이제 녹아져서 눈물로 붕붕붕붕붕붕 쏟아지게 됩니다. 눈물이 몸속에서 완전히 마를 때까지 많이 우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어, 경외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읽고 회개하기 시작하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 어, 특별히 순수 천상의 언어 방언을 듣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은 영적인 경험들을 하게 될 것이며 악한 영들이 가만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공포를 주고 겁을 주고 뱀으로 나타난다든지 뭐 동물로 나타나가지고 또 여러 가지 어, 시험을, 어, 시험을 통해서 계속해서 겁을 주고 두려움을 주고 어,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공격을 합니다. 악한 영들은 쫙 깔렸습니다. 악한 영들은 지금도 쫙 깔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약 구백이십 개가 넘는 영상물들이 제작이 되었는데 영어와 한국어로 나갔고 여러분들은 많이 들어보시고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준비하고 어, 결정하고 선택하고 준비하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어, 예슈아는 진짜 하나님이시고 예슈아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신다고 합니다. 이 구름들이 어, 나무 높이까지 왔을 때, 지면까지 왔을 때 덩어리 구름들이 지금 chemtrail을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기 때문에 chemtrail과 그리고 에이치 투 오 물이 섞여가지고 구름이 아주 무겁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바닥까지 지금 내려올 텐데 그때가 되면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는 시간에 지구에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구가 완전히 막 뒤틀어지고 막 싱크홀 생기고 막 쓰나미가 얼마나 갑자기 밀려오는지 아파트 전부 다 덮여버립니다. 어, 산 중토까지 물이 갑자기 차게 될 것이고 맨하탄도 물에 다 잠깁니다. 일본은 바로 물속에 다 잠깁니다. 물속에 일본은 다 잠깁니다. 한국에도 대구까지 물이 쫙 들어오고 어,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언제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구름이 나무 높이까지 내려왔을 때, 그리고 어, 지금 여러분들은 핑크색 하늘을 부분적으로 보고 있는데 어, 때가 되면 전 세계 하늘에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호주 대륙, 아시아, 중동, 뭐 아니면 유럽, 아니면 아프리카, 뭐 섬나라, 북극, 남극, 뭐 어디든지 상관없이 전 세계가 완전히 핑크색으로, 짙은 핑크색으로 덮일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때가 되면 공기조차도 보라색으로 될 것이라고 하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때가 되면 남극과 북극의 축이 바뀐다고 합니다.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어, 예슈아 오시기 바로 일보 직전이 되겠습니다. 예슈아는 진짜 하나님이시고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저는 어마무시한 비전을 보았습니다. 예슈아 하나님께서 천군천사와 함께 거룩한 자들을 데리러 오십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과 육체, 정신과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담대하게 성숙하게 공기처럼 가볍게 맑은 물처럼 깨끗하게 준비가 되셔야 되고, 예수를 믿는 진정한 믿음과 진정한 회개와 진정한 사랑과 올바른 행실로서 하나님께서 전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자, 어제도 예수 하나님께서 제 뒤에서 바로 등 뒤에서 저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선하 이렇게 어, 불러주시고 어, 또 영적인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어, 저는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영적인 세계는, 영적인 세상은 다 보입니다. 지금 하늘에 어, 달이 커다란 행성들이 지금 다 지금 떠 있고, 지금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켐트레일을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고, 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 많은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때가 되면 이제 어, 특별히 행성들은 동쪽에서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 아주 잘 보이고 어, 그리고 아주 여러 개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생눈으로 이제 하얀색 행성을 눈으로 본다고 합니다. 곧 이제 그 말은 바로 뭐, 무슨 말이냐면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신다는 말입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 너무나도 많은데 어, 커다란 디스크처럼 생긴 지금 전 세계에 이중무지개, 이중무지개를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중무지개는 바로 실제 어, 디스크처럼 생긴 행성의 크기입니다. 디스크처럼 생긴 행성의 크기인데 태양 뒤편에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무지개처럼, 이중무지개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일반 무지개가 아니고 어, 행성의 지, 지, 어, 실제 크기입니다. 디스크처럼 생겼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비전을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꿈속에서 비전을 통해서 꿈속에서 유럽의 어떤 나라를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 기차 속에서 이렇게 보고 밖을 보고 있는데 어, 저 이제 기차 속에서 이제 밖을 보이는데 밖에 이제 그 앞 창문을 통해서 이제 보이는데 커다란 행성이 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행성은 마치 디스크처럼 생겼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디스크처럼 생겼고, 그리고 색깔이 실버색, 어, 반짝반짝하면서 실버색인데 반짝반짝하면서 진주 색깔처럼 보이는데 메탈릭 컬러다, 이렇게 제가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두 톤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메탈릭 컬러이고 특별했던 것이 바로 디스크처럼 생긴 행성이었다. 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어, 이제 그 어마무시하게 큰 디스크처럼 생긴 행성이 하늘에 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얀색으로 보입니다. 하얀색. 하얀색으로 보이, 보일 것이고, 그리고 하늘은 보라색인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십사 케이 순금 색깔의 빛이 하늘에서 샥 떨어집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은 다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야훼 성령 예슈아 하나님을 어, 믿고 의지하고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비전들을 저는 믿습니다. 자, 지금 이제 구름이 얼만큼 내려왔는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자, 그 시간과 그 때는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 날마다 순간마다 에프에이에이 Weather Web 카메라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하늘을 계속 관찰하고 있습니다. 행성들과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관찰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라이브 웹 카메라를 통해서 일본 후지산에서도 찍혔습니다. 후지산에서도 행성이 찍혔습니다. 후지산 뒤편에서도, 후지산 하늘에서도 행성이 찍혔는데 바로 찍히자마자 바로 그 영상물이 삭제가 됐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는 어, 하늘의 징조 이러한 것들 행성이 찍히게 되면 어, 라이브 카메라를 바로 그 자리에서 셧다운 해버리거나 어, 뭐 맨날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때가 어, 여기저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볼 수가 있는데 때가 되면 이제 생눈으로 하늘에 어마무시하게 커, 커, 크게 떠있는 행성을 볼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를 제가 알 수가 없지만 어, 마라나타 하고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준비된 거룩한 여러분들의 영혼, 육체, 정신과 마음이 예수를 믿는 진정한 믿음, 진정한 회개, 진정한 사랑, 그리고 올바른 행실로서 여러분들의 영혼과 육체, 정신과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공기처럼 가볍게 성숙하게 맑은 물처럼 깨끗하게 어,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시고 하나님과 어, 날마다 순간마다 동행하는 자들이 휴거에 들어갈 것이고 나 하나님과 날마다 순간마다 동행하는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악한 영들의 공격이 엄청나게 심하고 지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바늘을 찌르려고 하고 지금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공격을 하고 있지만 악한 영들과 사탄 마귀들을 겁내지 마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아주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피로 맞짱을 뜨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은 눈동자같이 어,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이고 보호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저 멀리 하늘에서 어, 아주 멋있는 가운을 걸치고 보좌놀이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들의 눈앞에 다 지금 보고 계십니다. 쓰리디 버전으로. 자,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를 제가 알 수가 없지만 마라나타 할렐루야 하고 어, 준비된 마음으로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샬롬.